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30절에서 31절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묵상. 로마, 그 제국의 심장부에서 바울은 결박당한 몸으로 머물렀습니다. 그러나 그의 영혼은 결박되지 않았습니다. 온 이태를 자기 새집에 머물면서 그는 복음의 문을 닫지 않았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오는 자마다 막지 않았고 찾아오는 영혼마다 영접했습니다. 그가 전한 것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오직 한 이름 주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습니다. 쇠사슬이 그를 막을 수 없었고 제국의 벽이 복음을 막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말했습니다. 끝까지 예수를 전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기록은 거침없이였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사명의 끝맺음입니다.
마음의 결단. 주님, 나도 담대하고 싶습니다. 환경이 아니라 부르심에 집중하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묶인 몸이어도 자유로운 영혼, 갇힌 자리에 있어도 멈추지 않는 복음 전파자가 되고 싶습니다. 내게 오는 사람을 거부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 내 곁에 보내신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자로 살게 하소서. 마지막까지 거침없이 예수를 전하게 하소서. 오늘의 기도. 주님, 바울의 마지막 걸음을 배웁니다. 온 이태 동안 새집에서 갇힌 몸으로 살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찾아오는 모든 사람을 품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쳤습니다. 주님, 오늘 나도 그와 같이 살게 하소서. 환경에 갇히지 않게 하시고 담대함을 잃지 않게 하시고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오늘 내게 주어진 하루가 마지막 하루라 해도 복음으로 채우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